조금 춥네 오늘 저녁엔. 낮엔 더웠거든요. 낮에도 미션이 있어서 미션 딱 성공하고 들어왔어요. 11시 한 반쯤 나가서 미션도 성공하고 2시 정도까지 배달하고 들어왔죠. 오늘 저녁 미션도 도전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대선 그 본투표 날이거든요. 오늘 점심때도 그래서 나간 거예요. 휴일이니까. 저녁에도 사람들 일요일처럼 저녁에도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하고 나왔습니다. 저 햇빛 비치는 방향으로 배달 갈 때는 되게 힘들어요. 그래도 이게 안경 요런 게 이제 있으니까 제 헬멧에는 이게 좀 좋은 것 같아. 미션 3시간 중에 지금 1시간은 지났거든요. 뭐 4시 45분부터 7시 45분까지인데 제가 몇 번 해보니까 한 2시간 정도면은 성공할 수 있는 개수거든요, 이게. 그래갖고 2시간 정도면 되지 않을까 하고 5시 반쯤 나왔는데 지금 나온 지 한 10분 정도 됐는데 하나가 안 잡히네. 하나만 잡혀라. 오늘 쿠팡도 미션 있고 배민도 미션 있어요. 일단 수라. 첫 배달 들어왔지요. 족발 지나갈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름길로 올라왔는데 유모차가 슉슉슉 내려오네요. 쿠팡은 12개를 하면 2만원을 준다고 그러고 배민은 10개를 하면은 16,000원을 준다고 하거든요. 그럼 배민은 개당 1,600원 꼴이고 쿠팡은 1,250원 꼴 정도 되는 거 아닌가요? 배민 하는 게 더 낫지. 성공 확률도 좀 더 높고. 치킨, 보드람 치킨. 오케이, 또 배달 들어왔고 미션까지 한 70% 이제 남은 상태. 지나갈게요. 고맙습니다. 지금 6시고 투표 마감이 지금 2시간 정도 남았는데 80% 넘길 것 같은데. 아, 80% 넘기면 좋겠다. 가마솥 순댓국. 어제 순댓국 포장해온 거 오늘 점심때 먹었는데, 제가 몸이 허할 때, 몸 보신할 때 먹을 그런 음식들 있잖아요. 저는 순댓국밥입니다. 요즘에 좀 몸이 좀 피로한 그런 게 좀 느껴져 갖고 순댓국밥이 좀 땡겼죠. 그래서 순댓국밥을 사 먹었습니다. 아, 여기 진짜 장사 잘 되는 BHC. BHC. 여기 진짜 대박 장사 잘 되는 거. 박스 미리 포장해 둔 것도 엄청 많고 지금 이미 배달이 쌓여 있어, 쌓여 있어. 와, 대박이야 진짜. 저런 식당을 하나 해야 되는데 추워서 안 되겠어요. 추워서 옷을 입고 가야지. 배달이 무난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가면서 다음 배달도 하나 또 들어왔어요. 나이스. 지름길로 아파트 사이로 싹 가로질러서 갈 수가 있죠. 그렇지, 절로 가면 되죠. 여기 이제 아파트 사이로 싹 가면은 바로 건너편 아파트로 또 갈 수가 있거든요. 너무 좋은 것 같아. 야, 여기 진짜 완전 뺑 돌아서 가야 되는 아파트를 8, 7동. 그렇지. 우와, 한 방에 왔어, 한 방에.
쿵푸, 뭐냐, 쿵푸란다. 마라탕. <laughs> 오, 요거 다 받고 하면 1시간 정도 남고 4개 정도 남습니다. 1시간에 4개면 충분히. 오늘 배달 잘 들어오네. 8시에 이제 끝나고 그때 이제 뭐 출구조사 같은 것도 나오고 할 거 아니에요? 아마 TV 보는 사람들이 꽤 많을 거예요. 그래서 배달 주문 같은 거 많이 할 것 같아요. TSA 유부초밥. 충전이 충분히 된 줄 알았는데 안 됐네. 배터리 갈아 끼워야 될 것 같습니다. 낮에 이 배터리를 갖고 미션을 성공했거든요. 집에 와서 충전을 했는데 이게 만땅 충전이 안 됐네요. 아, 확실히 2시간 반이나 3시간 정도로는 부족해. 배달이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가능할 것 같아. 45분 남기고 3개 남는 거니까. 아, 대통령 선거 그거 방송 너무 궁금해서 8시 전에 들어가 버릴까 생각 중입니다. 지금 이 시간 투표율은 어떻게 됐을까요? 와, 77.7%. 7시 80% 안 넘기나? 아, 79. 몇 프로 막 이럴 것 같은데. 79.7몇? 아, 80% 넘기면 좋겠다. 이번에도 쭉 연휴여 갖고 괜찮았던 것 같거든요. 5월 31일, 6월 1일 요 이틀 괜찮게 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날 그거 있었나 보다. 버그. 그 배달의 민족 버그 한 번 있었잖아요. 잠깐 시스템 오류인가? 한 2시간 정도 좀 안 들어온다고 해야 되나? 그랬었어요. 그래갖고 뭐 나중에 보너스? 뭐 그걸로 뭐 이렇게 미안하다고 10,000원 정도 더 주는 그런 걸 하긴 했는데. BBQ. 오케이, 오케이. 점심 때 잠깐 2시간 반 하고 저녁에 나와서 3시간, 4시간 하고. 저녁에는 평일에는 항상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하거든요. 뭐 잘 들어온다 싶으면 4시간 하고, 안 들어온다 싶으면 뭐 안 들어와도 9시까지는 그래도 들어오니까 6시부터 9시까지는 항상 하는데, 이제 어제 되게 잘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10시까지 했죠. 도미노 피자. 지금 쿠팡 게릴라 미션 들어왔어요. 3개 하면 5,000원 준다고 하는데 배민이 아직 여유가 있으니까 쿠팡 잠깐 해야 될 것 같아요. 지나갈게요. 고맙습니다. 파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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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불. 이 쿠팡은 게릴라 미션이 처음에 수락하는 그 시간도 제한이 있어갖고 이게 참 미션 성공하기가 참 까다로운 게 아니에요. 보통 까다로운 게 아니에요. 왜냐면 배민이 지금 하나 남았어요. 한 개. 잠깐 멈춤 해 놓은 다음에 쿠팡을 우선 한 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배민을 하고 나머지 이제 쿠팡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배민이 시간 여유가 살짝 있거든요. 아, 이런 거 게릴라 미션 이런 거 인터벌 맞으면은 쏠쏠해요. 이게 3개 하면 5,000원 더 주는 거니까. 돈가스. 출구조사 딱 나오기 20분 전입니다. 18분 정도밖에 안 남았어. 미션, 뭐 미션, 무슨 미션을 얘기하면 <laughs> 대통령 선거가 지금 더 관심이 많아요, 저는. 미션 성공하는 거 요거 BBQ 거 요거 하면은 배민 거 미션 성공했고요.
야, 쿠팡 <gasps> 미션 들어왔어요. 쿠팡 8시부터 미션 들어왔어. 이거 해야 되나? 아, 이거 해야 되네. 아, 오늘 배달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미션 들어와서 이거 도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쿠팡 미션이 8시부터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받은 게릴라 미션도 8시 17분까지라서 8시 땡 돼서 쿠팡을 활성화시켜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8분 후부터 쿠팡 미션도 도전해 보겠습니다. 와, 오늘 아까 조리대기 너무 오래 기다려서 안절부절하고 있었는데 어쨌든 그때 출구조사 TV로 봤어요. 좋아 좋아. 아, 홀가분하다. 아, 근데 지금 쿠팡 미션 도전하려고 하는데 아까까지만 해도 매우 많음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많음으로 살짝 줄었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케이, 게릴라 미션까지 성공. 쿠팡 거 하나 받았는데 가는 중에 또 하나가 또 들어왔어요. 아, 쿠팡은 일단 게릴라 미션까지는 성공합니다, 무조건. 배고프숑 배고프숑. 픽업 완료 베라. 근데 이게 게릴라 미션을 제가 일부러 8시 17분까지인데 아까 8시에 다시 활성화를 시켰거든요. 한 개는 이미 이제 성공한 상태였고, 그리고 원래 14개를 해야 되는데 중복이 되니까 이 두 개를 동시에 이렇게 하는 걸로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10개가 남은 상태. 과연 할 수 있을까? 9시까지 일단은 달려보고 가능하다 싶으면은 이제 하는 거고, 10시 반까지 제가 하는 거를 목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와, 지름길 좋아. 육동이 요거지. 그렇지. 아, 쿠팡 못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또 들어왔습니다. <laughs> 아니, 보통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아, 이러면은 아, 이거 불안한데. 지금 두 개밖에 못했거든요. 요거 픽업해야지 이제 8개째 남는 걸로 픽업하는 건데, 하나 먹고 가야지. 출구조사 차이가 많이 나서 결과는 뭐 뻔한 결과가 나올 것 같고, 당선의 결과는 저는 제가 뽑은 사람이 지금 당선될 확률이 굉장히 99.9%입니다. <laughs> 배달하기 기분이 너무 좋네요. 아, 그나저나 쿠팡 미션 이거 성공해야 되는데. 여기 이제 5분 남았네요. 아, 배고프다 갑자기.
아, 이거 벌써 5개를 해버려갖고 집에 가긴 아까우니 일단 도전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배달하는 중에 들어오질 않으니까 이래요. 이게 끊기는 거거든요, 배달이. 슉슉슉슉슉 들어오는데, 들어온다. 그래, 이렇게 들어와야 돼. 아, 이런 거 말고. 배달지가 너무 멀어. 아. 교촌치킨, 교촌치킨. 교촌치킨 안 나왔어요, 아직. 대기하는 사람 왜 이렇게 많어? 치킨이 안 나와요, 지금. 취소해버렸어요. 이거 나올 기미가 없습니다. 거의 15분, 20분씩 기다린 적 있어. 그렇지, 바로 들어왔어. 맥도날드 들어왔습니다, 바로. 이게 더 나아요, 이게. 취소하고 조리지연으로 바로 취소했거든요. 맥도날드는 금방 나오니까 또. 오호, 금방 나왔어요. 오케이, 또 하나 또 들어왔 또. 아, 교촌치킨인데 또. 교촌 안 해, 안 해. 교촌하면 안 돼. 11시만 안 남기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랜만에 요 시간대 들어온 미션을 지금 도전하고 있는 거예요. 원래 도전 안 하거든요, 이때. 배달의 민족 거 들어오면 도전은 하는 편이에요. 개수가 일단은 시간 대비해서 좀 적게 주잖아요. 쿠팡은 너무 많이 줘. 쿠팡은 개수가 너무 많아. 특정 시간대쯤 되면 배달이 너무 안 들어와요, 이게. 요아정. 오씨, 배터리 끝났어. 배터리 끝났어요. 신호등만 건너. 신호등 건너고 배터리 교체. 갖고 있는 걸로 버틸 수 있을까 과연? 배터리가 이거 한 1시간 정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거는. 요게 아까 전에 달리다가 제가 말았던 그 배터리거든요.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는 탈 것 같아요. 이게 배민을 하고 싶어도 지금 <laughs> 배터리가 없어서 배민을 못 하겠어. 오, 들어왔다, 한 건. 가까운데 제발. 쿠팡 하나 들어왔어요. 다시 피자. 가깝다 이거. 바쁠 때는 3개짜리도 팍 들어오는데 지금 1개짜리로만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네요, 진짜. 또 들어왔다, 또 들어왔다, 제발. 왔어. 가까운데 제발. 아, 너무 멀어. <laughs> 졸라 멀어. 3개만 하면 26,000원인데 포기하기도 힘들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한 개만 주세요. 이 정도면 할만하다. 아, 가자 가자 가자. 이 정도면 하자 하자. 저거 하고 2개짜리만 들어오면 됩니다. 이제 2개 남았습니다. 아, 한 3, 40분 탈 것 같은데. 배터리 때문에 지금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픽업 완료. 2개 남았습니다. 이거 근데 거리가 좀 있어요. 와, 씨. 이렇게 안 들어도 되는 거야? 2개도 안 들어와. 한 개씩이라도 좀 들어오지.
아, 됐다. 아, 두 개짜리 들어왔어요. 와, 와. <laughs> 두 개짜리 들어왔어. 와, 진짜 대박이다. 미션 성공했습니다. 와, 한참 뻑이다 들어오네. 와, 와, 다 왔습니다. 다음 배달, 마지막 배달지. 마지막 배달지. 오, 배달 다 했습니다, 이제. 오, 힘들다. 진짜 힘들다. 미션 많이 깼네. 미션 점심때 11,000원짜리 깨고, 저녁에 16,000원짜리 또 성공하고, 5,000원 게릴라 미션 성공하고, 26,000원 또 미션 성공하고, 아우, 미션 많이 성공했네요. 오늘 대통령 선거 본투표 날이고, 이제 오늘 발표 날이니까 이제 내일 뭐 새벽에 이제 발표가 나겠죠. 뭐 거의 확실하지. 이재명이 된다는 건 확실하고, 어쨌든 행정에 있어서는 이 사람만한 공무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사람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되게 좀 저는 오랫동안 오래전부터 지지했던 그런 인물이기도 한데, 어쨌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거 덕분에 오늘 힘든 것도 이겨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내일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새로운 그런 날을 맞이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오늘 부업 너무 빡셉니다. 거의 이건 뭐 본업 수준으로 오늘 부업을 해갖고 너무 빡시다. 오늘 배달 부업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